이번 영상에선 짜글면, 메밀소바, 비빔국수, 짜장, 설렁탕면을 활용한 간편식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풀무원 짜글면, 고깃집 된장찌개의 깊은 풍미를 느껴보세요. 4개 묶음을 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한 끼, 간편하게 즐기세요. 4위입니다. 농심 메밀소바 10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맛있는 메밀소바를 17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간편하게 끓여 든든한 한 끼를 해결하세요. 3위입니다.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, 가뿐한끼 곤누들 비빔국수 6개, 4% 할인된 가격으로 24,180원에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상큼한 비빔국수로 간편하게 즐거운 식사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맛있는 사천 짜장 라면을 저칼로리, 저당으로 즐기세요. 5% 할인된 가격에 6개나 득템할 기회. 다이어트 중에도 짜장 라면의 행복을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따뜻하고 든든한 한 끼. 팔도 진국 설렁탕면 4개. 깊고 진한 국물 맛에 쫄깃한 면발이 일품입니다. 지금 바로 맛있는 설렁.